잘해야 합니다. 그렇듯이 가끔은 우리 마음을 온통 사로잡았던 일상의 일들에서 눈을 들여 우리 삶을 이제 높은 데 올라가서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의 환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의 앞에 서는 것은 바로 영혼, 어, 그, 어, 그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윤동주라는 시인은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희구했습니다. 속세, 속진에, 세상의 티끌에, 세상의 미세먼지에 묻혀 사는 우리들에게는 그런 삶이 언감생심이기는 하지만 그 시인의 그런 고백은 반드시 우리가 지향해야 할 맑음의 세계를 가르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겨운 세상 날들이 계속되면서도 우리의 양심도 감성도 신앙적 결의도 희미해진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른 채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부평초처럼 바람에 이리저리 밀려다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는 공중의 권세 잡은 그 사탄들의 손아귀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가끔은 우리를 우리 자신을 질타하는 말과 만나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정수리를 내리치는 말, 우리의 양심을 뒤흔드는 말, 위선을 벗겨버리는 말, 우리의 나약함을 질타하는 마음을 우리가 멀리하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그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예언자를 가리켜서 어느 목사님은 양심을 습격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언자들은 세상의 불의 앞에서 적당히 눈을 감고 살면서 그래도 이만하면 내가 괜찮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알량한 자기 위안을 그 예언자들은 가차없이 짓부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언자들은 항상 생활이 위험합니다. 그리고 인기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영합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세례 요한도 예언자, 예언자의 반열에 선 사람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열정에 사로잡혀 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함석헌 선생님이 그 말하는 바로 들사람의 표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들사람이라는 것은 천지에 사무치는 을의 소리를 들으려고 모든 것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 그것을 함석헌 선생님은 돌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생명을 풍요롭게 하고 사람들을 속박에서 풀어주어야 할 우리 기독교가 사람들을 오히려 노예로, 노예로 만드는 것을 보고 어, 들사람은 분노해야, 분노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만약 이 시대에 나타났다면 그는 광인 취급을 받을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 교회는 그런 사람들을 불경한 사람, 교회를 무너뜨리는 사람이라며 혹 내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세례 요한 같은 사람이야말로 주님 오신 길을 닦는 사람임을 말입니다. 그는 굽은 길을 곧게 하였습니다. 골짜기를 메웠습니다. 산과 언덕을 평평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자기 이익에 따라 절대 처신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항상 그들은 자유로운 것입니다. 체면이나 형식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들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허, 허, 어, 허, 허, 허의식을 타격하는 사람, 우리의 껍질을 벗기는 사람, 옛 사람의 낡은 옷을 사정없이 어, 벌거 벗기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바리새 사람들과 사두개 사람들이 이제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사회에, 그 당시 사회의 유력 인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런 유력한 사람들이 자기의 갱신운동에 공감을 표한다는 것은 사람에게 내보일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럴 생각이 추호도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알려주더냐 했습니다. 정말 이 예언자의 말은 고상하지 않습니다. 정말 날 것, 생것 그대로인 것입니다. 유력자의 비유나 맞추면서 대중적 인기를 얻는 일은 그런 사람들의 관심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 바리새 사람들과 사두개 사람들이 요한에게 이끌린 까닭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기존의 종교의 절망감을 어, 느껴 새로운 갱신 운동에 동참하려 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존의 어, 그래서 동기와 어떻든 간에 세례 요한의 말은 과격하기는 과격합니다. 그들을 독사의 자식이라는 멸칭, 멸시하는 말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기존의 종교 질서에 대한 요한의 분노가 여실히 느껴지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큰 충격을 아마 받았을 것입니다. 알량한 자존심, 허위의식을, 의식이 그들의 허위의식이 산산조각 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요한에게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렇지만 그 진실함은 사회적 실천을, 회개에 합당한 열매의 진실함은 사회적 실천을 통해서만 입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옷 두 벌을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역시 그렇게 해야 할 때 비로소 회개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위임된 권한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만 함부로 사용하지 말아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세례 요한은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속으로 주저넘게 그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다고 말할 생각을 절대 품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선민이라는 것은 선민이라는 헛된 자부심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들을 낮추어 본다면 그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 확실한 것을 붙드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자기 확신을 근거로 하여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함부로 재단하지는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적 확신이 때로는 교만을, 교만으로 나타납니다. 또 반사회적 형태를 부추기기도 합니다. 또 타인에 대한 혐오와 폭력으로 진행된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는 모습은 그런 사람들은 보면 사는 모습은 전혀 예수님을 닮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보는 것처럼 슬픈 일이 또 있겠습니까? 자가 당착에 빠진 이런 사람들은 지도자연 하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인 것입니다. 자기 신념으로, 자기 신념을 믿음으로 포장하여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노출이 많은 사람일수록 말을 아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의 호는 일속자, 속자가 좁쌀 속자입니다. 하나의 좁쌀이라고 해서 일속자라고 자기 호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호를 사용하느냐고 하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도 인간이라. 누가 무엇이라고 올려주면 우리 내 어깨가 으쓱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있, 있, 있다. 그럴 때 내 마음이 지극히 눌러주는 화두 같은 것이다. 세상에서 제일 하잘것없는 게 좁쌀이 아닌가. 내가 조 하나리다 하면서 내 마음을 추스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일속자란 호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경험이 없을 때 종교적 자부심은 헛된 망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헛된 이런 미망에 빠진 사람들을 향해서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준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읽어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고 그렇게 준엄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정말 두려운 말씀입니다. 주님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이 없다고 자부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심정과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 오직 자기의 확장을 위해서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준엄한 경고가 되겠습니다. 십육 세기의 현자인 몽테뉴는 평생 어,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라고 그렇게 질문, 그 질문 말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대해서 슈테판 츠바이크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몽테뉴에게서 나타나는 놀랍고도 성량한 점은 그가 이 질문을 명령문으로 바꾸려 한 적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다. 즉 내가 어떻게 살고 있나를 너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로 절대 바꾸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질문을 명령으로 바꾸지, 바꾸려 하지 않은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남을 가르치려 하고 스스로 배우지, 배우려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의 외침이 우렁차게 들려옵니다. 독사의 자식들이라 하는 그 외침이 우리에게 우렁차게 들려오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세례자 이 세례 요한과 많이 닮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 세기 콘스탄티노플의 대주교였던 요한 크리소스톰, 어, 크리소스톰입니다. 크리소스톰은 그에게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입니다. 그것이 바로 황금의 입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크리소스톰을 역사상 최고의 설교자로 꼽고 있는데 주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리스 정교에서는 그를 매우 중요한 성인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정교의 중심 전례, 예전으로 거꾸로 하면 예전, 전례를 거꾸로 하면 예전입니다. 정교의 중심 예전은 그의 이름을 타서 성 요한 크리소스톰의 거룩한 예전이라고 지칭하는 것만 보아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차이코프스키와 라흐마니노프가 작곡한 이 전례음악 성 요한 크리소스톰의 절, 어, 전례 음악을 듣게 되면 악기 없이 오직 사람의 소리만으로도 그렇게 장엄하고 거룩한 아름다움을 자아낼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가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크리소스톰은 진리를 적당히 에누리해서 사람들한테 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정신이 아닌 것을 정말 금불처럼 여겨 내던졌습니다. 그는 언제나 가난한 사람들 곁에 서는 한편 화려한 옷이나 장신구, 금은으로 장식 만든 식기에 집착하고 있는 상류층의 호사스러운 생활을 가차없이 그는 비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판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짓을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굶주림에 시달리고 계시는데 여러분은 그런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니, 더 옳게 말하면 그런 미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당신의 동료 인간이 지금 추위에 얼어 죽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런 세간살이 따위나 마련하고 있습니까? 라고 호되게 비판을 했습니다. 당시 황제의 아내인 황후도 그의 비판을 비껴갈 리가 없었습니다.
그 황후는 처음에는 크리소스톰에게 아주 호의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려는 많은 일을 협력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황후의 권세를 동원하여 불의를 저지르는 것을 보고 크리소스톰은 경고의 편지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황후의 권세를 주었다면 그것은 바로 정의를 내세우라고 주었을 것입니다. 인간은 흙과 죄, 풀과 먼지에 불과합니다. 인생 또한 그림자와 연기 그리고 한바탕 꿈에 지나지 않듯이 황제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더 이상 고통과 불행을 지우지 마십시오. 당신은 포도밭과 무화과밭, 기름과 돈 그리고 권력을 가지고 무덤에 내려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황후에게 경고를 하였습니다. 비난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황후의 영혼을 구하기 위한 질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질책을 받아들일 수 없던 그 황후는, 어, 그 왕후는 그를 유배지에 보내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회개의 기회를 박차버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뒤에 오시는 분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불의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비로소 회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크리소스톰은 성도들에게 다섯 가지 회개하는 법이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서로 다르지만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이끈다는 점은 같은 것입니다. 첫째, 회개하는 방법. 첫째는 회개라는 것은 자신의 죄를 시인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자기의 죄를 시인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다가오는 것이고 용서의 은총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죄를 시인하고 주님의 용서를 받아들일 때 더 이상 죄를 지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크리소스톰은 성도들에게 늘 자기 양심을 고발자로 삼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주님의 법정에서 다른 고발자를 만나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악감정이 일어나더라도 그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죄지은 자들을, 제, 자기에게 죄지은 자들을 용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소망은, 소명은 바로 이웃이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첫째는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죄는 오히려 용서하는 것, 이것이 회개라 했습니다. 세 번째, 회개에 이르기 위해서는 늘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판에 박힌 기도 말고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놓는 간절하고 뜨거운 기도가 회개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회개하는 사람들은 널리 또 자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탕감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그 빚을 사랑으로 갚으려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회개는 회개, 어, 지속적인 회개는 자신을, 어, 자기를 겸손하게 낮춰서 자신에게는 아무 덕도 없거니와 하나님께 바칠 것은 다만 지은 죄가 있을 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의 다섯 가지 방법. 첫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나에게 죄를 지은 다른 사람의 잘못은 잊어버리는 것. 그리고 자선을 베풀고, 어, 기도를 힘쓰고 자선을 베푸고 내게 있는 것은 오직 지은 죄가 있을 뿐이라고 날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회개의 마음 가운데 머물 때 우리의 삶은 조금씩 맑아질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드리운 어두운 구름이 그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은총의 빛을 받아 맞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도 여물지 않는 별을 보는 것은 정말 슬픈 일입니다. 속이 꽉 들어찬 나나, 나달을 보면 우리는 마음이 푸근해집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그동안 잎만 무성했지만 열매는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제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모습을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껍질이 벗겨지는 것 같은 아픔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껍질이 벗겨졌기에 그래도 우리는 겸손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반드시 맺어야 합니다. 우리 삶이 선물임을 늘 명심하면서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그 선물을, 선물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삶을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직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희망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생명과 평화의 씨를 뿌리는 일에 절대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일꾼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의 일터에서 기쁨을 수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날 세상은 한마디로 내로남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회개하는 방법을 자기 죄는 어, 시인하고 남의 잘못은 잊어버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것을 분명히 우리의 아버지, 어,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우리가 밤낮으로 노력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늘 기도하고 늘 아버지 자선을 베풀어야 되고 내 지은, 내 지은 죄가, 내 지은 죄를 날마다 고백해야 아버지 회개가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 회개에 알맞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마지막 때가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깨어 아버지여 경성하는 저희들, 회개하는 저희들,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아버지여 독사의 자식이란 말을 듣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